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크로맨서 build guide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크로맨서는 일단 장단점이 확실합니다. 장점은 세고 좋습니다. 단점은 너무 세고 너무 좋아서 좀 지루하거나 졸릴 수도 있습니다. 요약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일단 매핑이 상당히 괜찮고 거적덱을 입어도 충분히 보스를 잘 잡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본의 스노우볼을 굴리기 상당히 좋아요. 컨텐츠를 대부분의 모든 것을 즐길 수 있고요. 대신 템이 조금 비싸다는 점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꼭 비싸다고 못하는 건 아닙니다. 이게 최종 빌드에 대해서만 좀 비싸다는 이야기지, 그 전까지는 뭐 본인 자본에 따라서 맞춰가시면 됩니다. 전직 노드 그리고 플라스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직 노드는 첫 번째로 공격성, 두 번째 자연적인 힘, 세 번째 사령관, 네 번째 여주인 순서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찍는 이유는 일단 초자연적인 힘 같은 경우가 잼 레벨을 올려주거든요. 소환수 레벨을 2로 올려주기 때문에 순서를 자연적인 힘을 두 번째로 놨고요. 왜냐면 가는 길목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사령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항을 올려줍니다. 그 소환수 주변에 저항을 올려주기 때문에 세 번째로 찍고요. 네 번째는 마지막으로 곡물 효과 때문에 찍는 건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망령 갑옷을 통해서 좀 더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망령 갑옷에 곡물 효과를 붙여가지고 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크 같은 경우는 카루의 비, 희안석 플라스크, 석영 플라스크, 루미의 혼합물, 수은 플라스크 이렇게 5개 쓰고 있고요. 부가 옵션이 중요한데요. 출혈 제거, 동결 면역, 저주 제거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가 옵션이 다른 데 붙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부가 옵션만 좀 지켜주셔서 쓰시면 됩니다. 추후에는 석영 플라스크를 금단의 맛 플라스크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조건이 있습니다. 금단의 맛 플라스크를 쓰려면 카오스 저항 75%를 다 맞춰주신 이후에 쓰시는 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법봉, 모독, 서리폭탄, 뼈곡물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마법봉 같은 경우는 지금 사진에 보면 엄청 좋잖아요. 이게 전 시즌에 제가 쓰던 마법봉인데 보통 수확 같은 경우에 거의 다 1tier를 썼죠. 그렇기 때문에 모티브가 됩니다. 거의 수확 시즌의 아이템들을 조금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마법봉 같은 경우 1순위로 잼 레벨 보시면 되고요. 이 모든 주문 잼 레벨하고 소환수 스킬 잼 레벨을 무조건 먼저 챙겨주시고, 그 이후에 여유가 되면 스킬 사용 시 장착된 주문 발동 옵션 크래프팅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뼈투구 같은 경우 86이 돼야, 86 이상이어야 소환수 레벨 3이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86레벨 이상인 걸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던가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엘더 뼈투구 구하는 방법이 여러가지가 있는데 매핑을 할 수도 있지만 너무 낮은 확률이고요. 누크의 왕관 카드를 사셔가지고 4장 사시면 100렙 뼈투구를 줍니다. 그래서 이 뼈투구 같은 경우 중반까지는 엘더로 쓰시다가 이제 자본이 좀 많이 모이기 시작한다 하면 그때부터는 쉐이퍼하고 합쳐주셔서 경악의 에센스를 발라주시면서 소환수 잼 레벨 3을 보면서 계속 돌려주시면 됩니다. 잼 연결 같은 경우 좀비 소환, 격분주입 보조, 부패골렘 소환, 그리고 수호자 기동 되겠습니다. 우주의 판금 갑옷입니다. 우주의 판금 갑옷 같은 경우는 83레벨 이상으로 꼭 구하시기 바랍니다. 가끔 가다 보면 70대 레벨의 망령 갑옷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좀 피해주세요. 왜냐면 나중에 우주의 판금 갑옷에다가 영향력을 부여해야 되는데 그 레벨 제한이 맞지가 않아서 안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고요. 연결 같은 경우는 소환수 피해 보조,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 공격 시 원소 피해 보조, 포악한 투사체 보조, 포식자 보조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사일러스를 만날 때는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를 빼주시고 소환수 속도 보조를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좀 더 원활한 매핑을 하고 싶다면 포악한 투사체 보조를 빼고 관통 보조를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티타늄 영혼방패입니다. 티타늄 영혼방패 같은 경우는 전 시즌에 핫했죠. 이번 시즌에도 역시나 써야 좋습니다. 비카리오의 자비 같은 경우는 이제 티타늄 영혼방패를 만들기 전까지의 과정으로 생각하시고, 이제 각성자의 오브를 먹으면 첫 번째로 이제 티타늄 영혼방패를 하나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 같은 경우는 영향력을 하나씩만 띄어서 결합하면 되는데, 이 영향력 하나라는 게 어떤 옵션을 합쳐야 되냐면 최소 격분 충전 플러스 2, 최소 권능 충전 플러스 2 이렇게 두 개 합쳐주시면 되고요. 이 합친 이후에 접두어가 비었다면 이제 냉기 피해를 카오스 피해로 획득하는 크래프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점미어가 비었다면 2배 피해를 주는 크래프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결 같은 경우는 소집, 새로운 활력 보조, 질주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의외의 장악은 네크로맨서의 꽃입니다. 특히 구원의 보초의 꽃이라고 볼 수 있죠. 공동묘지 지도에서 숨쉬지 않는 여왕이라는 예언을 쓰시면요, 몹이 하나가 나와요. 튜브처럼 몬스터가 나오는데 그 몬스터를 잡으시면 일정 확률로 이게 나옵니다. 그렇게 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거래소에서 8카, 9카 이 정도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거래소에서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가지 색 장화 같은 경우는 울러의 뼈를 사용하다가 바꾸시면 되는데요. 이제 86레벨 같은 경우는 이동 속도가 35%까지 붙기 때문에 내가 자본적 여유가 되면 86레벨로 만드시길 바라고요. 아니면은 84레벨로 이동속도 30%만 노리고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웬만하면 86레벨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인챈트도 이동속도를 붙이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매핑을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 대강타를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거 만드는 방법은 색한 공명기에다가 속박의 화석, 전율의 화석, 온전한 화석을 발라주시면 낮은 확률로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까지 봐야 하냐면 망령소환잼에 이동속도까지 봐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동속도하고 망령소환이 붙었다 하시면 그 이유는 생명력을 크래프팅 하시면 됩니다.
연결 같은 경우는 폭풍의 낙인, 사술 손길 보조, 동상, 발해골 소환 되겠습니다. 발해골 소환을 쓰는 이유는 후반에 보스를 잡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뿐더러 어그로를 꾸려주면 그만큼 생존에 용이하기 때문에 제가 쓰고 있고요. 추후에는 각성 손길 보조를 먹게 된다면 이제 투사체 약화나 원소 약화를 쓸 예정입니다. 자, 무보석 반지입니다. 보초네크는 일단 잼 칸이 많이 모자라요. 그렇기 때문에 무보석 반지를 꼭 써주시길 바라고요. 일단 필수로 봐야 되는 게 민첩이고요. 민첩은 한쪽만 있으면 됩니다. 왜냐면 저는 허리띠에 헤드헌터를 쓸 거기 때문에 헤드헌터가 민첩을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일단 두 쪽 다 쓰셔도 되고 한쪽만 민첩을 쓰셔도 되는데 웬만하면 필수적으로 두 짝 다 민첩을 써주시기 바라고요. 첫 번째로는 이제 생명력을 봐주시고 두 번째로는 필요저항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환수 피해가 있으면 좋긴 한데 소환수 피해까지 붙은 거를 구하려면은 상당히 좀 고생도 해야 되고 돈도 많이 들 수도 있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소환수 피해를 보지 않고 그냥 생명력, 필요 저항만 해도 사일러스 충분히 잘 잡습니다. 그리고 접두어가 빈다면 무조건 이 집중, 마나 소모 꼭 달아주시길 바랄게요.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레 반란입니다. 아우레 반란 같은 경우 이제 증오 또는 가속 둘 중에 하나를 고르셔가지고 사시면 되는데요. 이제 검색하는 방법은 이제 증오가 마나 점유하지 않음, 아니면은 가속이 마나 점유하지 않음, 이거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자본이 모이고 나서 쓰시면 되는데 그 전까지는 징크스의 액마기가 상당히 생존에 좋아요. 가격도 싸고요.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징크스의 액마기 꼭 써주시고요. 그 이후에 내가 돈이 모이면 아우레 반란을 꼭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아우레 반란을 맞추면 좋은 점이 오라를 킬 수 있습니다. 하나를 더. 그 가속 오라 같은 경우 공속, 시속, 이속 이렇게 증가합니다. 그래서 아우레 반란 목걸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퀄리티는 본질의 기폭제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사진에 보시면 생명력과 마나 속성 부여를 해놨는데요.
능력치로 해주세요. 능력치가 많이 부족합니다. 본질의 기폭제입니다. 이 수확 시즌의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능력치가 모자라질 않는데, 이제 지금 강탈 시즌 같은 경우는 따로 저희가 옵션을 건들 수 없기 때문에 능력치 본질의 기폭제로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성유작은 이제 진홍빛, 은빛, 투명 이렇게 세 개를 합쳐가지고 성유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망의 헤드헌터입니다. 제가 처음에 소개했다시피 장점 중에 스노우볼을 굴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걸 극대화시켜주는 게 헤드헌터입니다. 없어도 되긴 하지만 있으면은 더더욱이 좋은 게 헤드헌터고요. 일단 저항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저항을 잘 챙겨주시고요. 항상 이 헤드헌터를 매 시즌 저는 쓰는데 진짜 추천드립니다. 저는 매 시즌 썼어요. 헤드헌터 같은 경우 왜 좋냐면 이제 직접적으로 보초한테 영향을 주는 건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본체 탱킹도 그렇고 이속도 그렇고 매핑이 한 1.5배는 빨라지는 것 같아요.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그리고 오한영도 잘 버틸 수가 있고요. 그래서 꼭 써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좋아요. 한 번 끼고 오한영 도시잖아요? 그러면은 못 빼요, 헤드헌터를. 명계조임새를 끼면 다시 답답해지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좋아요. 그리고 이 명계조임새 같은 경우는 3조항에 생명 1등급 쓰시면 됩니다. 대형군 주열입니다. 대형군 주열 같은 경우 저는 두 개만 쓰고요. 새로운 시작하고 포악한 이빨 패시브 8개짜리로 쓰시면 됩니다. 저는 아주 초반에 3일차인가 그때 이제 패시브 스킬 11개짜리가 있길래 싸게 사가지고 쓰고 있는데요. 새로운 시작 포악한 이빨이 상당히 안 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장시간 투자를 하셔가지고 거래소에서 싸게 올릴 때마다 조금 보시고 해가지고 일단은 만약에 내가 자본이 없다 하시면 패시브 스킬을 보지 마시고 그냥 많더라도 새로운 시작 포악한 이빨 딴 걸로 좀 구비해가지고 쓰시다가 나중에 바꾸시면 됩니다.
중형 스킬 군주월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만들고 있는데 지금 3개인가 2개까지 만들었거든요. 이 복수의 지휘관하고 세심한 지휘관을 띄워야 됩니다. 무조건 이거 2개 쓰면 되는데요. 일단 복수의 지휘관보다 세심한 지휘관이 웨이트가 상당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의 옵으로 세심한 지휘관을 띄웁니다. 그 이후에 늑대 우두머리를 통해서 야수관을 이용해서 이제 접두어로 올려서 이제 복수의 지휘관이 나오길 기도하면서 만드시길 바랍니다. 끝없는 허기입니다. 끝없는 허기 같은 경우는 이제 코어템 중에 코어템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나가더라도 처음으로 구입하기 위해 돈을 좀 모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육체에 대한 지식, 코발트색 주얼 같은 경우는 생명력 뻥튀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도 싸기 때문에 꼭 바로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두 개는 무조건 바로 화폐가 모이는 즉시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중간 반경의 희망의 실타래 꼭 얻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노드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POB 계정을 상세 설명란에 올리도록 할 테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네크로맨서 상당히 좋으니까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네크를 정말 좋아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되었는데 꼭 많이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